키덜이들 왔어? 안녕하세요, 키덜튜브입니다. 삼월 신제품 이거, <laughs> 이거밖에 못 건졌거든요. 이거라도 리뷰하려고 제가 그래도 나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하, 진짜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아시죠? 동영상 편집하는 거. 업데이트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계속 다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멘붕이 왔습니다. 막 뭐 저장만 하려 그래도 다운되고, 그래서 지금 작업을 하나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편집 없이 어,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다운이 되면 정말로 어, 전업 유튜버가 아니고 본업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퇴근, 지금도 퇴근하고 바로 또 카메라 킨 거거든요. 이렇게 시간을 쪼개고 쪼개고 이렇게 업로드들을 하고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는데 삼월 들어서 영상이 좀 뜸했죠. 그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정말 멘붕이 크게 왔어요. 어, 너무 크게 와서 제이엔디 대표님, 그 우리 박 대표님 인터뷰한 거 후반부 영상도 완전 진짜, 아, 하여튼, 하여튼, 아, 지금 갑자기 그 생각 다시 하니까 너무 힘든. 다른 분들, 다른 레고 유튜버 분들 삼월 신제품 막 스템 전종 리뷰하고 있는데 저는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바닥이 지금 까, 까리의 놀이터가 됐는데 페라리밖에 구매를 못했거든요. 쿤타치를 구매를 못해서 제가 일거리들을 다른 애들을 물어왔어요. 자, 짜자잔. 이번 몽키키드 신제품 전종인데 <laughs> 아, 조회수가 얼마가 <laughs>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어렵게 구해왔어요. 아. 자, 일단 등불의 도시 이거 어, 제가 아, 까리야 잠깐 <laughs> 고마워요. 그리고 등불의 도시 요거 제가 산 거, 아, 요건 제가 샀습니다. 요거 진짜 이번 몽키키드 중에서 정말 잘 나온 제품이지 않나. 아, 디테일한 건 리뷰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우주선, 요거 우주발사. 어, 색상 정말 화려하고 멋있는데, 그리고 진짜 특이한데 이거 괜찮거든요 여러분. 파이어링 제품 요것도 리뷰할 거고, 그냥 다 있습니다. 여기 속박스, 귀요미 속박스들도 있고, 달나라 케이크 공장입니다. 네, 식으로 전종을 다 가져왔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사실 늦가을님한테 몇 개 가져온 거거든요. <laughs> 늦가을님한테 가져온 건데, 어, 호랑이 해잖아요. 이거 하면은 무조건 조회수 만 번 넘을 수 있다 그랬거든요. 그 조회수 얼마나 나올지 기대되는 호랑이 두 마리랑, 아, 그리고 늦었으니까 요거 악어까지 껴가지고, 크리에이터 악어까지 껴서 세 마리 동시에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 얼마 전에 개봉했죠. 더 배트맨, 더 배트맨 제품 삼 종. 레고코리아에서 또 몽키키드 제품을 보내주셨어요. 중복이 될 것 같은데 어찌됐건, 예, 요 녀석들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고코리아에서 숙제하라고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파이어링 제품이 하나 더 있고, 근데 이거 진짜 이쁘거든요. 리뷰 이거 진짜 기대해주세요. 정말 괜찮은 제품이에요, 여러분. 근데 국내에서 워낙 몽키키드가 요즘 또 중국과의 관계도 있고 그래가지고 조회수가 안 나오는데 제품 자체는 되게 이뻐요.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사놓고 아직 리뷰 못했어요. 요것도 리뷰할 거고요. 진짜 이뻐 보이는데 이번 시티 제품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였어요. 시티 병원. 이것도 제가 구매한 거. 닌자고 제품 요것도 레고코리아에서 숙제로 주셨어요. 울트라 콤보 로봇이랑 전설의 드래곤. 마지막으로 이게 있는데 이게 뭐지? 이것도 레고코리아에서 보내주신 건가? 제가 산 게 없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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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가 산 겁니다, 여러분. 요거, 아, 요거 깜빡하고 있었네, 완전히. 빈티지 택시 얻으려고 이십사만 원인가 맞추려고 샀었는데 얘가 백오더 걸려가지고 말일날 온다 그랬는데 그게 이제 삼월 초에 온 것 같아요. 아, 요게 있었구나. 요거, 요것도, 예. 이런 제품들을 리뷰할 예정이에요. 쫙. 얼마 전에 완성했던 이 레고 올드, 예, 해적 시리즈 이쪽도 이제 완성이 되면 한번 보여드릴 생각이고, 삼월에 솔직히 스피드 챔피언 빼고 제 눈에는, 제 기준에는 이제 신제품이 마땅한 게 없었는데 어떻게 제가 또 열심히 이렇게 영업을 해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리뷰할 거 없을 것 같아가지고, 왜냐면 이제 사월 달 될 때까지는 살 게 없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보니까 막 주라기 공원 시리즈 이런 게 사월 일일 발매가 아니고 사월 중후반쯤 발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따끈따끈한 신제품은 아니지만 여러분들께 이제 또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들 보시고 앞으로 리뷰 기대되시면은 지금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촬영 마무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